제드, 모데, 캐틀, 우르곳, 아카.
제드카타 재밌겠네.
아, 이런 판은 진짜 딜하고 싶은데 제드 괴롭히려고 탱해야 돼. 모데 때문에.
<laughs>
탱하면 모데한테 공 걸릴 때 절대 안 죽어요.
네. 아, 그 정도예요?
버팀. 그리고 모데 궁을 빨아먹을 수 있음. 그렇게.
아, 설마 그것 때문에 그런가? AP 가면 AP 뺏어가니까 강해져서 앞인데, 탱 가면 방어력 뺏어가니까.
아무 의미가 없음. 가져가.
어, 너 단단해져.
아, 공속도 없어. 가져가.
<laughs>
우르곳 정글이네.
약간 재밌는 거 아시네.
트포애쉬예요?
아니요, 저 트포 싫어해요. 킹 짤짤이 하는 거 싫어해서.
오케이.
저 애쉬로 과격한 플레이 좋아하는 편이라
Q 평캔댐 이제.
애쉬답지가 않죠?
제 Q 평캔댐.
<laughs> 개사기던데요. 미드 이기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제 찢으려고 트린했던 건데 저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안 나와서 좀 아쉬웠.
<laughs>
약간 제가 승부욕이 강해서 <laughs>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수호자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응? 요거는 왜 박아요?
여기로 점멸 쓰면 바로 점멸 평타 때리려고.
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잡았다.
여기 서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아, 끝.
퍼스트 블러드.
잘 서 있던 것 같아요.
나이스.
이렇게 여기 서 있으려고 위로 가지 마. 좋은데요, 애쉬. 애쉬 라인전 강캐잖아요, 그리고.
네.
근데 이거 안 하는 이유가 버림받아질까봐. <laughs>
<laughs> 그럴 확률 높아요. 상대 불쌍하다.
뭐야, 애쉬 망했네. 애쉬 버려야지. 아, 안 돼, 버리지 마. <laughs>
이거 목까지 라인 당겨가지고 또 킬 따요.
네. 애쉬 사거리가 되게 긴 편이에요. 이거 라칸이,
돌아? 아이고, 풀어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 잡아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수호자 poking으로 한번 빼주세요.
네,
하고 약간 다이브 하는 거 방종 하나.
뺐어요.
오케이. 여기서 라인 유지해서 가져가죠.
네.
둘. 오케이.
아이고.
이거 풀어주네. 좀 앞에다가 풀어봐 임마.
피들 top 쪽, 아, 우르고 top 쪽이요, 피들이는. 졌다.
그냥 poking하면서 그냥 이득 볼까요?
그냥, 그렇게 하죠, 뭐.
딸 수는 있는데, 안 나옴.
근데 이게 들어올 생각 없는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세 자리. 오케이.
적
평 W 맞춰야 더 아픈데.
그러면 미니언 글로 가.
죄송해요.
네. 이게 박스가 있어서 박스 쪽으로 가시는 원들이 많거든요. 오히려 박스 쪽으로 안 가야 돼.
역으로.
피하고,
아, 맞았어. 기분 나빠. 캐틀은 왜 취소가 안 될지 모르겠, 왜 안 되어요?
틀은 사거리로 그냥 톡톡 때리는 느낌?
뭐지?
아니지, 돌아가.
바보구나. 혜진이?
아, 죄송해요. 아, 왜 이러지?
아, 습관임. <laughs> 내가 안전한 영역으로 가는 습관. 샤코는 약간 그냥 사기쳐야 돼요, 계속.
아,
얘네 힐 없으니까. 빠지세요, 빨리 쭉. 예? 오케이, 오케이. 방심한다. 괜찮, 괜찮. 이거 여기 위에 박스 몰라서
네. 잭스의 2레벨임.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투풀 W 평 2 점할 거거든요. 거리 주면.
아, 네. 이해했어요.
아, 이러면 또 된다.
그치고요.
안 되겠다. 야, 안 나온다.
아,
아, 이거 어차피 터지는 박스라서 이거는 활용하셔도 돼요. 박스 쿨 얼마 안 나오면 라인 푸시 할 때 활용해도 돼.
네. 이렇게 하고,
쏘리. 최고 이렇게 계속 빨아먹어도 되겠다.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안 갈게요. 내려와요. 그리고 빼야 돼.
오죠?
네. 슬로우? 괜찮네. 네.
밥이요. 안 걸리네, 공포가.
우르곳은 없애버린.
음.
빡셈.
확인해볼까?
포션 왜 이렇게 많아? 그래도 힘들긴 하겠다.
상태블루 쭉 두꺼비 체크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숨어 있을까?
칼부 있고요. 네, 있어요. 동선 체크했으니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미드나 bottom 먹겠다. 아니면 그냥 jungling만 하든가. 근처니까 라인 안 멜게요.
네.
청, 청.
그치? 핑와 샀지? 핑와 빼라고 거기 샀지.
응. 응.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뻥. 여기 핑와. 이거 박스 애쉬 궁 되거든요. 그것도 괜찮아.
돼요?
네. 아, 예. 그냥 안 밀어주네. 그냥 poking해서 그거나 빼먹죠. 약간 이런 스타일이면 그냥 라인에 박는 게 나음.
그냥 대놓고 다니는데요?
반코트 하는 게 나음.
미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성해서 반코트 하는 게 좋아요. 돌린다고 없어지는 거 아니거든. 패치됐거든. 그렇지. 그러지. 저
빠이요. 바보.
깨비.
진짜 바보네. 아, 설마?
아, 딜러면 잡았다.
아, 아깝다, 아깝다.
개피.
<laughs>
절대 안 들어오네. 잘 참네.
잭스 왜 5렙이지?
왜 저걸 와드를 깨지?
몰라요.
그럴 수 있지.
아니요, 그럴 순 없어요. <laughs> 모르고 또 top이에요. 상대 정글이 top을 진짜 많이 보네.
이기고 있네.
롤 확실히 그 수준 차이라는 게 있구나.
경험치 먹고 간다. 난 저런 갱 오면 화내는데.
저 뺨 때려요.
특히 카사딘 할 때. 왔는데 아무 의미 없는 게 쏘겠지? <laughs> 이제 상대 스킬 하나씩 씹어주는 재미가 있어.
음.
박스로.
<laughs>
안장함 좋아가지고. 시야 좀 잡을게요.
왜 붙어있는 거야, 수호자? CW 터지는데.
뭐. 그래. 왔다. 에이. 왔어요. 골렘이 없나?
아, 피읍 좀. 아, 이게. 화나네. 피읍 한다니까. 아, 뭐야. 아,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핵미사일이네.
W, E, F, Z. 다 죽었다. 킹, 제가요.
아이, 살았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사기챔 아니?
<laughs>
집 끊기. <laughs> 이거 할 때 제일 재밌음.
제압되었습니다.
상대 원딜이 화내는 게 보임. 알았어? 하나. 놀자. 피 주고 만화 주고 복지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아, 손 꼬였어요. 그거 왜 제가 맞아.
상대 힐 안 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안 썼어요. 왜
210.
이렇게 안 들어오지? 들어올 각인데.
자야라칸도 아니고.
저희 조합이 무슨 자야라칸인 줄 알겠어요.
보수죠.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bottom. 이겨도 찝찝해, bottom은 확실히. 이렇게 이기니까 원래 이 시간이면 게임 끝날 시간인데 <laughs> 야스트리하면 끝나는데.
그러니까요. 아, 너무 잘해요. <laughs>
아, 확실히 그런 거 진짜 bottom carry가 세다, 야스트림.
음.
오, 낫다. 왜 돌리고 가요?
분명히 개입해서
그 사람? 이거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수 있지. 깊은 뜻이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살렸다.
근데 서, 아, 여기 섰구나. 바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미친 이니시. 뭐야, 이게 와드예요? 까먹네, 갑자기.
아무로 때려박는 듯? 와,
아이고. 좀 글정 차이가 좀 크네요. 아닌가?
잘 쏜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저 Q 던지는 거리를 가는 게 진짜 힘들던데. 조금만 잘해도 애들이 거리를 안 줌.
같아요?
네. Q 거리를 안 줌.
확실히 상대가 진짜 근접 아니면 힘들 것 같아. 가렌이라든가 이런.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먹혔다.
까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열심히 싸웠는데
트리플 킬.
기다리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kiting 하려다가 그랩 맞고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 때문에 팬 땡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휴, 죽어라.
적을 처치.
예,
분신 먹을래 했지? 너. 먹어도 되는데.
이씨, 뭐야.
<laughs> 궁!
아, 하나만 줘요.
궁! 궁! 아이고.
아이고.
저 살았음. 뚱보. 못 지나감.
아, 미친.
여기로 와야지.
여기로 올 거잖아. 왜 안 와? 대포를 안 준 죄다. 그래?
여기서 낑겨가지고 못 왔음, 모데카이저.
아,
돼지라가지고. <laughs> 예.
그 궁거리예요?
저쪽 뒤로 디시브 하니까 돼지라 못 원으로 낑겨가지고.
그 완전 사각지대였나 보네요.
응.
으,
아싸. 한글보다 딜 많이 넣었다.
이번에도, 아, 채사님 아까 낮에 6시나 6시 반에 <laughs> 들어가신다고.
아, 맞아. 가야 되는데. 가야죠.